오늘은 라이더를 해보겠습니다. 아, 뭐야, 뭐야. 아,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최고 기록이 사십사고 아까 쪽에 십입니다. 아, 이게 좀 빠른데. 어! 오, 좋아요, 좋아요. 아, 이쪽에다 그런 거예요. 됐다 하고. 제 친구는 육십사고, 제 형은 몇이더라? 사십칠. 아닌가? 사십구였나? 오십육이었나? 어, 잘 되고 있어요, 지금. 최고 기록 달면, 진짜, 여러분이 조, 좋아요, 조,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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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최고 기록 딸수있었는데! 뭐야. 아, 이건 레벨, 음, 한번 레벨 해볼래요. 아, 이렇게. 이 몇 레벨이지? 다 육 레벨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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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레벨이 나가야겠어요. 레벨 나가기. 됐다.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십팔에 꺾었어. 이십팔에 꺾을 거야. 아, 아. 내가 이 정도였다니. 아, 하, 아, 타, 타, 파. 아, 아, 타, 파, 카. 아, 뭐야. 어, 됐어. 뭐야. 하, 아, 타, 아타카바, 아타카바, 아타카바. 뭐예요? 다시 한번. 아타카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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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타카바, 아타카바. 제가 듣기로는 제 친구가 제일 잘해요. 마크도 잘하고 라이더도 잘하고. 제 친구가 게임의 신이거든요. 제 친구가 폰이 생기고 나서는 완전 잘했어요. 폰 안 생기고 나서 제가 많이 시켜줬는데 걔가 잘 못하더라고요. 제가 걔랑 한번 만난 적이 있어요. 그때 금요일날 제가 한 시간 비니까 제가 만났어요. 그때 학원이 십 분 남아가지고 그때 얘기했어요. 폰이 생긴다고. 제가 마크를 하는데 폰이 생긴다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무슨 폰 했는데 스마트폰이래요. 아빠가 보낸 했는데 그거 아빠 퀴즈 보냈어요, 제 친구가. 근데 제 스마트폰 생기고 나서 버렸대요.
어, 어, 최고 기록, 제발, 최고 기록! 최고 기록, 아, 최고 기록. 최고 기록! 이때 딱 타이밍 좋아야 되는데. 아, 이때 딱 타이밍! 아, 타이밍 좋아야 되는데. 타이밍 좋아야 되는데! 진짜. 최고 기록. 최고 기록. 제가 최고 기록 따면, 진짜. 제가 최고 기록 따면, 그냥, 아! 최고 기록 따면 제가 오늘 완전 많이 올릴게요. 최고 기록 따면 제가 그거 형하고 동생 불러가지고 경찰 가서 도둑할게요. 어! 음, 망할. 제가 도티처럼 마크가 좋아요. 도티도 마크 잘하죠. 도티도 다른 게임 하죠. 마크 말고, 도, 클로 말고. 어어어. 도티도 다른 게임 하죠. 다른 게임 방송 찍어봤어요. 도티. 제가 그거 바빠가지고 티비로만 봐요. 티비에 뭐 매주 수요일, 아! 매주 수요일 몇 시였더라? 여덟 시 그때, 그때 봐요. 그때 티비에 나와, 나올 수 있어요? 내가 동영상을 올리는 건데. 아, 외계인 학교는 나올 수 있다 쳤는데, 그건 나올 수 있어요? 아, 아, 아! 그때 눌렀어야 되는데. 라이더 일 위 게임이었는데. 인기 게임에 쳐보니까 라이더가 인기, 인기 순위 나오는데. 라이더 많이 깔아본 사람도 있는데, 지웠대요. 다. 근데 저는 계속하는 이유가 지금 라이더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 뭐예요? 죽을 것 같았는데, 이거. 제발, 최고 기록! 최고 기록! 기록! 이거 어떻게 막아, 이거! 그래, 동영상, 동영상, 동영상 보고 살아나요, 살아나요. 어, 최고 기록. 이때 잘해야 돼요.
뒤에는 동성도 위치하고 중간에는 명
하, 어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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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빨리 돼. 빨리. 십팔, 십칠 초, 십육 초, 십오 초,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구, 팔, 칠, 육, 오, 사, 사, 이, 일, 영, 일, 다, 다.
어, 잠깐만,
자, 됐다, 됐다, 됐어! 그걸 어떻게, 이거! 안! 안 돼! 최고 기록 될 수가 있었는데. 경찰과 도둑을 하고 최고 기록을 딸 수 있었는데. 에, 에, 에. 안 돼. 아. 지금 최고 기록 따면 돼! 아! 또 요거. 언젠간 잊혀지라 해도 나를 해도. 아, 진짜. 내가 왜 진짜 이 고생을 한 거냐고. 왜 내가 동영상을 만들고 진짜. 아, 맞다. 방송 찍지. 하... 하... 화를 내면 안 돼. 그럼 져. 화를 내면 지는 거야. 하, 아! 어, 근데 못 쳤어, 약간. 아까 약간. 차 뽑고 싶다, 빨리. 구백 개 되면 차 뽑는데. 아. 언젠간 잊혀진다 해도 최고 기록 될 수 있었는데. 최고 기록 좀 따게 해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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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근데 아까 그거는 안 되는 건데. 으, 진짜. 내가 그럼 뭔 고생을 한 거야. 아, 저기 다이아 한 개 있었네. 타이밍 좋아야 돼, 이럴 때. 뭐 지금 좋아요, 지금 게. 어어어어어 어어어 어, 그래도 최고 기록 될 수 있어요. 난 할 수 있어. 어, 아! 제발, 하트, 하트, 아! 아, 뭐야. 오늘은 여기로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어, 이거 왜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이 판만 하고 마칠게요. 음, 마치겠습니다. 저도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써주기 바랍니다. 뿅.